<laughs> 게임 안 하고 음악으로 메꾸는 건 아니지. 우리 방은 왜 게임이 이렇게 좋아해? 아니 이상하다니까. <laughs> 보통은 저챗을 더 좋아하지 않아? 아니 보통은 저챗이랑 음악을 더 좋아하지 않아? 왜 우리 방은 게임충이 이렇게 많아? 내가 아는 버튜버 방 청자가 아닌데? 개막해라고? 억울해! 억울해! <laughs> 억울하다고! 아니 뭐야 그게? 억울해! 게임하는 게 귀하다고? 거짓말. 원래 게임밖에 안 했는데 거짓말. 이제 서브노티카 하자고? 야다 야다. <laughs> 아니 정색하고 게임하라고 하네. 진심인가? 아니 뭐라? 아니 신기술까지 들고 왔는데 게임을 다 하고 싶다고? <laughs> 아니 보통 그렇게 해도 아니 억울해 억울해. 뭐야 이게. <laughs> 아니 그럼 알았어 알았어. 일단은 서브노티카 할게. 아니 뭘 과자를 준비했다고. 야 굶어 굶어. 찌마 먹지마 먹지마 씨마. 난 못 먹는데 왜 넌 먹어? 그럼 다음 노래는 작은 사랑의 노래 부를게요. <laughs> 부르면 응원해주지만 인정은 해주지 않는다. 이게 참 알 수 없는 방 분위기예요. 저희 방 진짜 특이하거든요. <laughs> 아니 그냥 특이한 게 아니라 진짜 특이해요. <laughs> 부르면 또 좋아해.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노래 끝났다. 휴, 다음 곡은요 게임이었지. 에? 그럼 무시하고 또 노래 불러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자 이제 게임하는 거지. 에? <laughs> 이게 보통 말로만 하는 거면은 아 얘네 말로만 그러는 거겠죠 하는데 게임할 때 청자수가 더 많아. 이상해. 원래는 게임할 때 청자수가 내려가야 되는 거거든? <laughs> 원래는 저챗이나 노래 부를 때 청자수를 끌어올리고, 저챗은 다지는 용이고, 노래할 때 청자수를 끌어올리고 게임할 때 청자수를 낮추는 식으로 유지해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. 저희 방 이상해요. 저희 방은요, 저희 방 노래 부를 때 청자수가 떨어져요. <laughs> 저희 방 노래 부를 때 청자수 바닥. 저챗 할 때 존나 올라가. 게임할 때 와 씨발 게임 태산. <laughs> 게임하면 태산. <laughs> 한다고 한다고. 아니 서브노티카 할 거야. 그 전에 노래 부르는 거야. 됐지? 됐지? 서브노티카 한다고. 방송이 길어져 얘들아. 방송이 길어지는 것 뿐이야. 다음 노래 <laughs> 이제 노래 불러도 되지? 노래 부른다. <laughs> 아, 저 해보려니까. 아, 진짜 되게 뭐라 그래. 아, 나 진짜. 아, 진짜. 아니, 집에 들고 감사하다. 할 줄도 알아야 돼. <laughs> 아니, 히로이 우차노.